야, 너 찬영이랑 친구라며 진짜 내 얘기 들은 거 없어?
그게 윤찬영의 남자답고 참 괜찮은 점이지.
넌 진짜 내가 윤찬영이랑 헤어지길 바라는 거야?
난 바래. 잡담 금지. 방송 2분 10초 전.
선배님! 야, 차한상, 나 완전 많이 반성하고 있는 거 윤찬영한테 얘기 좀 해주라고. 나 요새 너무 숨이 막혀. 찬영이가 내 숨인데 옆에 없으니 내가 숨이 쉬어져? 난 지금 우주에 있는 것 같아. 근데 우리 방송 지금 불 들어왔잖아. 아, oh my god, 선배님 안 돼!
야, 이분아! 어디가? 할 말 있단 말이야.
말하지 마, 안 들어. 헤어지자 말할 거잖아.
그런 거 아니야. 잠깐 서봐.
쫓아오지 마, 안 들을 거야.
저러라고 해준 방송이 아닌데.
그니까요.